콩나물 오징어 전골을 준비를 했습니다.
톱질하는 것 같아요.
예? <laughs> 제가 칼이 안 돼요. 칼이 잘 안 돼서. 자, 그리고 제가 오징어도 넣었지만 바지락도 살짝 넣었어요. 그리고 콩나물은 좀 그래도 좀 아삭아삭한 그 식감을 좀 내야 되잖아요.
네.
그땐 끓일 땐 넣는 게 좋아요. 아, 이거 먹으면 그냥 이열치열이에요. 여름에는 그 시원한 것보다는 땀으로 싹 쏟아서 그걸 더 이겨야 돼요.
진짜 이거는 처음 먹어보는
예. 처음 먹어보죠. 싹 밥에다가 싹 형이 떠줄게 딱 해가지고
전골인데 살짝 덮밥처럼 먹는.
찌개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.
아, 이런 맛이구나. 오징어 덮밥 느낌이 살짝 나요. 오징어 덮밥 느낌이 살짝 나는데 그거보다 살짝 더 매콤하고 국물이 있어서 좀 호로로호로 잘 들어간 느낌.
<laughs> 정답이에요.
네.
와, 그 오징어의 그 푹 끓이면 오징어에서 새어나오는 그 물과 그리고 콩나물에서 나오는 그 시원한 맛들과 같이 어울려지니까 진짜 맛이 기가 막히네요.
아, 맞아요.
진짜 꼭 한 번쯤 집에서 해 드셨으면 좋겠어. 땀 너무 많이 나는데? 어땠어요?
아, 맛있었습니다.
진짜 한번 드셔보시면 잊지 못할 진짜 그 맛을 느낄 수가 있을 겁니다.